대한민국 최초 탐정사무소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고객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무비토크 라이브, 저는 여러분의 엠씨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을 모셔서 직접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훈훈합니다. 정말 닮았네요. 아, 연상호 감독님은 저랑 닮았다는 댓글이. <laughs> 예, 감독님. 네. 감독님과 저의 two shot. 김영광 씨 같은 고스트가 있다면 진짜 제 눈에만 보였으면 좋겠네요. <laughs> 나만 바라봐. 예.
명민이 몇 살?
네?
<laughs> 특히나 스티븐 연은 비정상회담에서 이창동 감독님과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진짜 작업을 하게 됐어요.
네.
예.
어, I'm a wizard. Um, nobody's gonna get that. <laughs> 어, 통역할 수 있을.
어, 그럼요.
어, 저는 마법사가 된, 그러니까 제가 요술을 부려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아,
아, 웃었어야 되는 부분이었군요.
그거는 뭐 할 수 없죠.
아, 내가 이걸 못 웃었어.
어, 야한 대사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시고.
네, 더 해주세요. 예, 예, 예. 그 얘기는 아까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하지만 내가 마스코트인 이유는 그 내 진심이 느껴져서.
네, 그리고 어, 쭈꾸미, 쭈꾸미.
네. 이렇게 죄송한데 단어만 던지지 마시고 문장으로 좀.
문워크를 하지 못하지만 해보겠습니다.
어, 진짜로요?
네.
와우.
음악 없이 하기 참 힘든 것 같아요.
감독님, 한번 다시 생각하세요. 이거 이 영상 평생 갑니다. 자, 아니, 저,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둠둠둠둠둠둠 둠둠둠둠.
그렇게 쭉 나가시면 돼요. 저쪽으로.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요즘에 <laughs> 아유, 아유, 그게 무슨 말이에요.
토끼가 죽어있네. 아, 이거 이게 동물의 사체가 이게 있어.
자, 보시면. 자, 자.
자, 마지막 문제.
어, 저건 저건 들어봤는데.
갑분싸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 자, 어, 지금 어, 자, 여러분 황정민 씨 답 맨 마지막에 봅니다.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 이성민 씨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 조진웅 씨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 <laughs> 황정, 황정민 씨 제가 읽을게요. 제발 주세요. 자, 어, 이거 읽어도 되나요?
제가 읽어드릴까요?
어, 이거를 조진웅 씨가 읽겠습니다.
뭐라고요? 갑자기 분노를 싸지른다. 아이고야.
아, 자, 여러분, 여러분은 잠시 후에 강동원 씨를 만나게 되십니다. 무비토크 라이브에 자, 저 강동원 씨가 이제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자, 저쪽 방향으로. 그렇죠.
저보다 언니인 줄 알았거나 저보다 동생인 줄 알았던 사람이랑 동갑이라 그러면 되게 놀라는 경우가 있거든요.
안 놀라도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안 놀라도 됩니다.
예, 굳이 놀라야 되나?
이미 집에 아이들이 놀랐어요.
예, 예.
예.
이게 왜 놀라운 일인지 저는 모르겠네요. <laughs>
음, 우린 다 알 것 같은데.